안녕하세요. 백 세까지 팔팔하게입니다. 오늘은 중년 이후 건강을 지키는데 필수적인 영양소인 단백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 단백질 섭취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이를 충분히 섭취하지 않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건강 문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단백질이 무엇인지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근육, 장기, 피부, 그리고 면역체계를 구성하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근육량 감소와 면역력 저하가 나타날 수 있는데, 이를 막아주는 핵심 요소가 바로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을 만드는 것뿐 아니라 호르몬 생성, 효소 활동, 그리고 상처 치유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단백질이 부족하면 생기는 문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근육이 감소하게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매년 줄어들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이러한 감소가 가속화됩니다. 두 번째로는 면역력이 떨어져 각종 질병과 바이러스에 쉽게 감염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감염과 질병에 대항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로는 피로와 무기력감의 증가입니다. 단백질 부족은 에너지 생성에 영향을 미쳐 일상생활에서 쉽게 피로를 느끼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단백질 부족 시 회복력이 감소된다는 점입니다. 각종 상처가 잘 낫지 않거나 발병 후 회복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은 문제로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영양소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왜 중년 이후에는 단백질 섭취가 더 중요할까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과 뼈가 약해지고 대사율이 감소합니다. 단백질은 이러한 노화 과정을 늦추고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일상생활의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효과적인 단백질 섭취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식사 등을 통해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음식을 통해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단백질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바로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이 있는데요. 그 종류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동물성 단백질로는 고기, 생선, 달걀, 유제품 등 완전 단백질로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식물성 단백질에는 두부, 콩, 렌틸콩, 견과류는 콜레스테롤이 없고 섬유질도 함께 섭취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또한 동물성과 식물성 단백질을 적절히 섞어 섭취하면 더 다양한 영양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식사를 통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기 어렵다면 단백질 파우더나 보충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충제를 선택할 때는 본인의 건강 상태 등을 전문의와 상담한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중요한 단백질의 적정 섭취량은 어떻게 될까요? 하루 단백질 권장 섭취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약 일에서 일 점 이 그램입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인 경우 하루 약 육십에서 칠십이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시에는 단백질 섭취를 골고루 나누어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계란과 우유, 점심에는 생선이나 고기, 저녁에는 두부나 콩을 포함한 식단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필수 영양소입니다. 꾸준한 단백질 섭취는 노화로 인한 근육 감소와 질병 위험을 줄이고 활기찬 일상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식단을 점검해 보세요. 적절한 단백질 섭취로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용기가 됩니다. 여기까지 백 세까지 팔팔하게 였습니다. 감사합니다.